지난 반세기 동안 우리나라는 눈부신 경제 성장에 따라 산업화, 도시화 및 인구 성장을 이룩했습니다. 하지만 급격한 성장과 활동의 규모가 확대될수록 환경에 미치는 영향도 지속적이고 광범위하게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의 생활 환경뿐만 아니라 자연 생태계 전반에 걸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개발을 예방하고 인간과 환경이 조화를 이루는 국토환경 조성 기반을 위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국토환경성 평가지도입니다. 국토환경성 평가지도는 국토를 친환경적으로 보전, 관리, 이용하기 위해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정보를 종합하여 환경적인 중요도에 따라 평가하며, 평가 방법은 정부의 여러 기관에서 수집된 다양한 공간 정보를 활용해 관련 법령에 따른 보전지역 정보와 환경적으로 가치가 높은 지역의 정보를 기반으로 법제적 항목과 환경생태적 항목을 평가하고, 이를 보전 가치에 따라 일 등급에서 오 등급까지 총 다섯 개의 등급으로 구분하여 표시합니다. 일에서 이 등급은 환경적 보전 가치가 높은 지역으로 보호 및 보전이 필요한 지역, 삼 등급은 자연환경 훼손을 최소화하기 위한 완충지역, 사에서 오 등급은 환경 친화적 개발이 필요한 지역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국토환경성 평가지도가 활용될 수 있는 방안들을 살펴보면, 첫째, 일에서 오 등급까지의 평가 등급 결과를 바탕으로 환경영향평가에서 사업 대상 지역과 주변 지역의 자연환경 영향을 고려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국토환경성 평가지도의 평가 등급 결과를 친환경적 입지 선정에 활용하게 되면 개발 사업 지역의 입지 선정 단계부터 입지 제한 사항을 손쉽게 파악할 수 있게 되고 사업 추진 과정에서의 갈등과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다양한 법적 보호지역과 환경 생태적 가치에 대한 정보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여 환경계획, 도시계획 등 다양한 행정계획의 친환경적인 계획 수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셋째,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도시 확장에 대비해 필요한 개발 공간을 확보해 놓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대상 공간을 선정하는 기준으로 국토환경성 평가지도의 평가 등급 결과를 활용하면 효율적인 토지 이용 계획이 가능합니다. 특히 쾌적한 환경 조성 및 도시의 건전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보전지역을 선정해 무분별한 도시 확산과 난개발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토환경성 평가지도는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현재 국토환경성 평가지도는 시스템을 통해 일반 국민에게 서비스되고 있는데요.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국토환경성 평가지도 시스템을 검색하시거나 주소 입력을 통해 들어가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토환경성 평가지도 시스템은 사용자가 원하는 지역의 등급 조회와 분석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환경계획 수립, 개발계획 수립 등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직접 관심 있는 지역의 환경 현황을 손쉽게 파악할 수 있고, 이러한 자료를 직접 다운받아 행정계획 수립, 관련 연구 등의 기초 자료로 다양하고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법적 보호지역과 환경 생태적 가치에 대한 정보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환경계획, 도시계획 등 행정계획 수립 시 이를 활용해 친환경 계획이 수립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국토환경성 평가지도 시스템을 통해서 환경과 관련된 다양한 공간 정보 및 통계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환경 공간 정보가 어디에 어떻게 제공되고 있는지에 대한 안내 정보와 대기, 물 환경 등의 생활환경 정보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토환경성 평가지도 시스템은 국토계획 수립 및 토지 이용 규제와 관련된 공간 정보와 환경 관련 모니터링 정보 등 환경계획 수립에 필요한 분야별 공간 정보를 함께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정부기관뿐만 아니라 민간 및 산업에 이르는 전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게 함으로써 체계적인 국토환경관리의 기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토환경성 평가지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과학적이고 지속가능한 국토환경 관리를 위해 국토환경성 평가지도가 다양한 분야에서 폭넓게 활용될 수 있게 되길 기대하겠습니다.